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골깍새입니다. 아, 네, 지금 저도 이제 그 탐방을 아, 강원도로 좀 다니다가 아, 잠깐 이제 쉴 곳이 생겼어요. 왜냐하면 그 여기는 정선에서 영월로 막 넘어온 상태입니다. 이 보다시피 지금 이제 예, 집 인가가 좀 가까이 있어서 크게 말씀을 못 드립니다. 예, 그래서 항상 사람이 어딜 가면 뭐 밥 먹으러 와라, 뭐 자고 가라, 이런 곳이 저도 딱 두 군데가 있어요. 문경에 우리 엄마. 아, 엄마는 엄마예요. 어머니, 엄마. 우리 엄마도 이제 밥 먹고 가 자고 가 말씀을 잘 하시거든요. 또 한 군데가 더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영월이에요. 영월 이제 형님이, 우리 형님들이 와라, 밥 먹고 가, 혹은 또 뭐 자고 가라, 뭐 이렇게 좀 하시는 형님들 댁에 왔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 지금 막 도착했고요. 아, 이제 지금 들어갈 거예요. 집집마다 개같이 있어서 안 되겠어요. 이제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에요. 예, 가끔 제가, 아유, 가끔 제가 오던 곳이에요. 형님들 지금 기다리실 텐데. 아이고, 형님들, 안녕하세요. <laughs> 오자 마자 들이댈 거예요. 자, 과연 누가 들어오실까요? 누가 나오실 건지, 누가 마중 나오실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는 매월달 형님이 나오실 거예요. 하나, 둘, 셋. 자, 형님, 아, 아, 형님, 아, 아, 형님, 아, 형님, 아, 이거, 아이고, 고맙습니다, 형님.
야, 이, 아이, 귀한 오라니까, 이.
아, 형님들, 야, 형님들, 야, 형님들, 아, 형님들, 아,
귀한 오라니까 많이 이야,
아니 차 불이 안 보였는데.
아, 형님들, 아, 진짜, 아, 누님, 안녕하세요.
이야, 연출 없는, 연출 없는,
아, 차 불이 안
아,
연출 없는
보였는데.
예.
저 뭐 실방.
근데
<laughs> 이거 실방이다 완전히.
반갑습니다.
아니요, 차 불이
예.
이야, 더 근데 야, 야, 더 이뻐졌다.
예.
저걸 왜 눌러?
아우, 반갑습니다.
<laughs> 아, 어, 드디어 이 도깨비 씨가, <laughs> 아니 도깨비가 아니잖아.
막 도착했습니다, 형님들. 네.
도깨비씨야 뭐 도깨비.
<laughs> 깍새 씨가 지금 이렇게 포도를, 야, 내가 포도 좋아한다니까 이걸.
예.
어? 밥을 먹고 왔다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아유, 형님.
어, 아유, 고마워, 고마워.
아유, 아유, 예. 아, 우리 누님께서도 이렇게, 우리, 예.
아니 된장국을 내가 끓였는데 김 작가님이 끓여야 맛있는데
음.
아, 이 누님은 언제나 봐도 서울 사실 분인데 영월에 계세요.
몰라 어떻게 될지 몰라 나. 아유,
우와, 대박.
된장국을 김 작가님이 끓여야 되는데.
와, 아이고, 참.
야, 그, 그렇게 띄우면 여자들은 착각을 해.
예.
그럼 진, 진짜인 줄 알고.
아유, 아, 진짜요.
어, 진짜인 줄 알고. 어.
우리 성할머니 누님께서 한상 차려내셨습니다.
음,
뭐? 뭐 근데 오늘 별로 먹을 게 없어갖고 좀 미안한데.
여기 뭐, 사실 뭐, 오늘뿐만 아니라 맨날 잔치예요, 이 집은.
그게 아니라
<laughs> 아!
하려고 그러다가 말았어.
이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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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된장이야.
어. 음, 옛맛이네.
와. 참, 이게 참 어딜 가나.
음, 음.
아, 그렇지 않습니까? 한국 사람이 그 밥에 인심이 있잖아요. 근데 어딜 가나, 아, 밥 안 먹었습니다 라는 말 하기 쉽지 않거든요.
왜 먹었다고 해도
근데 여기는 밥 먹었니 안 먹었니 묻지도 않으세요. 밥 먹고 왔습니다 하는데도 이렇게 하얀 지금 백미, 백미가 지금 차려지고 있습니다.
음.
예.
그것도 향기살.
아, 우리 누님께서 바쁜자게 서울에 사실 분 같은 우리 누님.
아유, 아유.
영월,
그러니까
진짜 한다니까.
저분 영월 분이, 영월 분이 아닌데.
야, 그러다가 매월당 부인처럼 서울로 도망가면 어떡하나?
예. 예. 아.
음.
매월당 부인 서울로 도망갔어.
아.
아, 인천, 인천.
시, 실방 아닌데 그 얘기 하지 마.
아, 괜찮아, 실망 아니야.
<laughs>
아, 하지 마라. 제발 하지 마라.
야, 아니 그 송할머니도 그걸 내빼면 어떡해.
그, 그 노래는 하지 마라.
형님, 근데 이게 저게 그, 그 형님 된장, 된장이에요.
응.
아니 그 된장인데 오늘
어, 저, 저 서미원 된장
예.
내가 안 끓였어.
그걸로 된장 끓인 거. 어.
아, 그거랬다.
이거를 김 작가님이 끓여야 맛있는데 내가 안 끓여가지고.
음, 음,
진짜 맛있네.
근데 된장은 좀 시골 맛이 나더라고.
와, 여러분.
음.
음, 맛있어. 확실히 맛있어.
다른 것도 다 쟁겼지만, 요 물 좀 보세요.
<laughs>
뭘?
와, 이 물을 먹어야 돼.
그럼 왜 여기 와 있는 거야?
아, 여기는
아.
얼른, 얼른 먹어.
그냥 아들들이
얼른 들어.
아, 예.
산물 그냥 먹어, 산물.
어, 근데 아, 그
네.
아니, 먹고 더 먹어야지 하지 말고.
아, 진짜 밥인심이 영월이 오면 이렇게 좋아요.
오징어 오징어를 좀 볶았는데 짜더라.
예.
사물장가위가.
송할머니 누님께서 만드시는 건데, 죄송합니다. 녹화가 안 돼요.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서울 음식 같아요. 서울 음식.
응. 응.
정말 맛있어요. 간이 딱 됐어요. 그리고 아까 된장, 된장. 이건 저 된장 장인께서 만든 오 년이 숙성이 돼야지 이걸 파신다더라고요.
응.
음, 그것이 참 고집도 세요, 그 집이.
아,
<laughs> 오 년 돼야 봤네.
삼백이십오 년.
달력 받았네.
여기 사 킬로그램인데 여 포도는 일반은 이제 검은 오 킬로그램.
네.
음, 야.
우와!
그거
죄송합니다.
어, 포도빼기.
그건 있잖아. 꼬들빼기를 좀 새콤달콤하게 그렇게 해놓은 거거든.
이거죠. 꼬들빼기가 원래 그 짠지잖아요.
아까 쓴 거를 내가 더, 더 새콤달콤하게 했어.
짠지인데 그거 왜, 그 왜 숙,
음,
다시 더 넣었더니 너무 써가지고.
숙성한 거 있잖아요. 숙성한 거. 갈색 나는 게 아닌데, 이거는 생이에요, 생. 생.
생 새콤달콤하게 센 거.
아, 생, 생.
어, 금방 캐가지고.
저희 집에 가면 이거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거
응.
생이야, 생.
생은 저도 잘 못 먹어봤거든요. 숙성된 걸 먹었는데 굉장히 지금 맛있습니다, 이게.
응. 생생 생 생생해야 되는데 약간 죽어서 새콤달콤하게 해놔가지고.
네. 아, 정말 맛있어요. 음. 아, 이런 맛인가요?
아니야, 그거는 내가 낮에 저기서 해가지고 먹었는데 막 쓰디게 쓰게 해놨길래 내가 다시 새콤달콤하게.
눈, 눈이 맛있네. 네. 네. 만드신 거예요? 맛있어요.
어, 이게 너무 쓰니까 잘 먹기가 힘들어서 새콤달콤하게 다시 더 넣어가지고.
오. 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조장님이 다 뽑으라 해서 내가 뽑아가지고.
응. 넣지.
아, 이 형님 뽑으신 거예요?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시킨 사람 거거든.
아.
아유, 거야.
형님 찍어요.
맞아. 시킨 사람이 왕이야.
응, 멸장이.
섞어. 더 있어. 이거 넣어가지고 비벼 먹으면 돼.
이거는 지금 사연이 있어요.
이거하고.
지금
음.
응.
송할머니 누님이 이걸 어디서 갖고 오시는데 써서 못 먹어서 누님이 새로 만드셨거든요. 양념을.
음.
예, 양념을 더 넣어.
굉장히 맛있어요. 근데 형님이 또 한 말씀 하시기를, 야, 그거 내가, 이거 내가 캔 거야.
자기가 켰대.
한 말씀 하십니다.
음.
<laughs>
절대 안 줘요.
아니요, 내가는 저, 나는 절대 안 캐는데 초당, 초당 형님이 켜래, 켜래 해갖고 캤지.
예. <laughs> 그러면 형님도 말씀하셔야죠. 이건 내가 캔했다고 말씀, 내가 지시했노라 하셔야죠.
음. 음.
응.
절대 안, 어.
훔친 거지. 훔쳤으니까 말을 못 하는 거지.
아, 그렇구나. 아.
최고의 건강수 필구수에 어,
아.
여기 지금 시들어서 그러는데 원래 이파리가 생생하게
꼬들빼
예.
이만해, 이만해.
살짝 그냥 초고추장에다가 아니 요새도
그게 봄에, 봄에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먹어 그냥.
봄에 요새가 더 맛있어.
봄에는 뿌리. 요새가 요새가 좀 이거
아, 그래요? 어.
이게 봄에는 저기 뭐야, 질겨요.
예.
아 김치 담았잖아.
아, 오히려 봄에 질겨?
음.
어. 저
이거 먹어봐, 연하잖아.
어, 진짜 희한하다.
연하 연해서 요때 먹으면 맛있어.
그러니까 가을에는
그냥 초고추장 해가지고.
예.
이 파리를 주로 먹고 겨울에는 봄에는 뿌리만 주로 먹고.
예.
음.
아.
소미연 된장 맛있대요.
아, 저도 사실 밥을 먹고 왔는데 계속 먹게 돼요.
계속 요 덜어서 더 먹어요.
먹고 싹 깔리고 먹어.
예.
그래도 먹고 와- 먹었다 해도 우리 기다렸어.
음.
그래 지금 금방 막 한 거야.
아, 아, 고맙습니다.
오죽을 그래가지고
가을, 이거 꼬들빼기가 봄에 먹는 게 아니고 가을에 먹는다 하더라고요. 여기 형님 말씀이.
아, 싱싱해.
봄 가을에 다 먹어.
싱싱해 아주.
응.
아, 진짜 향이.
음.
아.
요건 이렇게 달게만 새콤달콤하게만 하면 돼. 다른 거 할 것도 없어.
음, 그 이 양은 그냥 찍은 거 그대로 했구나.
그래 쓰기 써가지고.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어 맛있어?
지가
마, 많이 밥 좀 더 해갖고 탁탁 비벼 먹어. 그거 다 먹어. 그게 지난번에 또 김 작가님이 장에 가갖고 요만씩 한 거 뭐 사십 마리인가 뭐 해가지고 만 원인가 이만 원 주고 사왔대.
예.
그리고 냉동실에 놨더니 작은 게 부드러워. 또 의외로
아, 부드러운 게.
어, 어, 요만해요.
맛있어. 응,
뭐 오천 원 이렇게.
아, 이건 김 작가 형님 하신 거예요. 그죠?
음.
응.
아. 아, 이런 요리사 세 분이 다 모으셨어요.
음. 매운탕
이게 무슨 게야?
어? 그건 또 낮에
제, 제짠지.
아, 이거 무슨 게?
아, 물생채 무가 있어서
음.
음.
이따 갈 때 참 나 차에 나 차에 무 있는데 이따 갈 때 무 하나 가지고.
아, 아, 이거 맛있다.
음, 네. 박사는 나이도 몇 살 안 됐는데 뭘 무생채도 알고.
여기도
그 말.
아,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카메라가 많아서, 예. 아, 여기서 저, 어, 지금 탐방을 다니다가 마음 편하게 좀 쉴 곳이 있어요.
여기서 이리 오세요.
영월에서는 쉴 곳인데 형님의 또 예, 누님과 함께 또 매일대 형님, 우리 송할미 누님, 우리 김 작가 형님 또 함께 모여서 이렇게, 어, 좀 재밌는 얘기도 나누고요. 이렇게 시골상, 시골상을 참 만나 뵙기가 힘들잖아요. 예, 시골상도 같이 먹고,
그래요. 내가 말아먹어.
먹지도 않으면
에, 했습니다.
내가 시에 일하러 간다.
자, 그러면 뭐, 어, 뭐 준비하세요.
여기다 말아먹고
네.
뭐 카메라 켜겠습니다.
갔어?
여긴 그게 필요 없습니다. 자, 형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면 바로 납니다. 자, 형님, 저희 우리
이것도 여기다 때려박아, 때려박아, 때려박아.
아, 늘, 어, 늘 이래 잊지 않고 이래 여기 우리 저 매월당
달아, 이거. 달아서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집인데 여기에 이것저것 해가지고 이제
밥이 이게 다
조금
밥을 안 쳐야 돼.
찾아주시는 우리
내가 제 조금 먹으면 돼.
이거면 돼?
깍새님이 그 아주 그 배워야 할 점이 그 의리입니다. 의리. 매월당처럼 이렇게 의리 없이 살지 말고 <laughs> 아주 의리가 된다.
여기서 매운탕 까지 마십시오.
하여튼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하여튼.
우리 김작가 형님이셨습니다.
아,
매울땅님, 매울땅님 하셔요.
우리 매월당 형님.
오늘 정열의 남자라고 지금 빨간 옷을 입고 앉았어요.
아,
가을의 남자, 정열의 남자라고.
아, 이, 시- 이, 여러분, 세월이 가는 게 참 아깝죠.
아,
아, 그렇습니다. 아, 아, 모든 것은 다 이래 스쳐 지나가는 것이니, 어, 세월을 원망하지 말고, 어, 살면은 또 우리 다시 꽃피는 봄날, 어,
결론이.
아, 예.
새살처럼 다시 돋아나리라는 그 희망으로, 어, 사는 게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
이상 세월 강좌였습니다.
<laughs> 세월강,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영촌 단양대학교의 우리 매월당 교수님이셨습니다.
아니, 교수님께서 <laughs> 세월 강의를 하셨습니다.
아, 이 교수님 같은 말씀 감사합니다. 자, 우리 반, 오늘 예, 반찬의 주인공
네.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저 송할머니입니다. 오늘 또 깍새님께서, 아, 낮에부터, 아니, 저 모르고 있다가 아까 서실을 가니까 깍새님이 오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낮에부터 은근히 기다렸거든요. 근데 이제야 왔어요. <laughs> 그래서 밥을 준비하려고 하니까 또 밥을 먹고 오게, 온다고 해가지고,
아, 근데 안,
밥 다 먹었습니다.
아, 좀 또
누님 차려주신 걸로.
응.
그랬었는데, 하여튼 그래도 조금만 먹어서 또 이렇게 또 같이 또 정을 나누게 되어서 좋고요. 이렇게 또 오면 어, 가족처럼 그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오늘도 조용히 저희들 이렇게 밥 먹으면서 또 소담 이렇게 나누고 이런 게 너무 좋습니다.
네, 맞아요.
지금 한참 뜨고 있는 시골 깍새님, 지금 승승장구를 하고 계시죠?
음.
예, 앞으로 더더욱 더 발전하시기 바라고 늘 저희들을 응원하면서 같이 가기를 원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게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았는데, 야, 이분들은 거의 뭐, 아우, 말씀들이 너무 잘하세요. 그래서 또 인사 말씀 잘 드렸고요.
아니, 아니, 깍새가 그, 이 왜 바싹 마르는지 난 이유를 오늘 알 것 같아.
자, 예. 예.
깍새님을 못 따라가지 말하는 거는.
아, 왜, 왜 바싹 마르는 하면은.
예.
음.
그러니까 지금 저기, 저 월남 파병 용사 집에서 지금 왔는데, 거기서 칼국수 안 먹고도 먹었다고 이렇게 딱 아주 그 영문을 싹 깔아가지고, 아,
그래서 먹고 왔다니까요.
오시는 건지?
예.
어.
아 근데 배고 여기 뭐 얼- 얼마나 어렵다고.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 버려둘게 말을 끊어야 됩니다. 지금. 이게 지금 테이프 계속 돌아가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또 매월당 교수님.
아, 그래서 바싹 말랐, 어, 바싹 말랐거든요.
예. 예.
가장
그러니까 앞으로 이 깍새가 와서 그 밥 먹었다 그러면 안 먹은 줄 알고 반대로 생각하면 돼요.
아니 근데 오늘 전혀 말라 보이지 않아요.
아, 실제로, 실제로 먹고 왔어요. 예.
너무 오늘 패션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근데 근데 이게 메이커나 이게?
심하게 생각해요. 예.
아, <laughs>
이게, 이게 메이크가 아니고, 이게 메이크, 이게 메이크, 예.
아, 아니 난 부러워가지고 아, 이, 이거는 이건 만, 만 원 줬어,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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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세요.
음. 난 메이커 좀,
아니 근데 오늘
아, 여기 뭐, 뭘 입어도 뭐 비싸 보이시니까, 형님.
메이커 입어 보질 안 해가지고.
예.
음.
자, 여기는 그, 한 분 한 분이 방송 수준이라 제가 빨리 끊어야 돼요. 제 방송에 형님들이 왜 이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시, 예.
끊을 생각을 안 합니다.
<laughs> 예, 자, 자, 시청자 여러분, 정다운 우리 유튜브 형님들 누님과 함께 정다운 시간을 나눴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정겹고, 아, 신선한 그리고 건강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 이 멘트가 좀 약하네. 다시 하겠습니다. 영월에서, 영, 영월입니까? 단양?
음. 음.
영춘.
여, 단양 영춘에서 우리 누님과 형님들 모시고 우리 시골깍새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단양은 쓰지 말고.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